전체를 일단 따집니다. 전체를 따질 건데 6명이 있는데 2명씩 짝지어서 3개의 팀을 만든다고 그랬어. 이게 이제 분할에 관련된 거. 6명 중에 2명을 선택했어. 남아있는 4명 중에 또 2명을 선택할 거고, 나머지 2명 중에서 2명이 이제 한 팀을 이룰 거라는 거. 여기 2, 2, 2 똑같잖아. 그럼 이게 AB 묶이고 B, CD가 묶였을 때 여기에 CD가 묶이고 여기 AB가 묶이는 경우가 어때? 이거나 이거나 팀은 구성은 똑같은 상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 두 명씩 세 팀이 자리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인원수가 같아서 3팩분의 1을 적용해야 이게 분할 2명, 2명, 2명 짝짓기가 마무리가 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게 전체의 경우. 자, 이때 남자 한 명과 여자 한 명 혼성 그룹이 만들어질 확률이라는 건데, 그럼 혼성 그룹이 없는 걸 제외시켜도 된다는 뜻이겠지. 그러면 남자 2명, 2명 짝지어주는 경우, 여자 2명이 그냥 짝지어지는 경우, 그럼 혼성이 없다라는 뜻인 거잖아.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은 <clears throat> 계산 얼마죠?
30. 아니다, 15, 15. 6, 1.
6, 6 약분하면 되니까 15인 경우가 나오고, 이거를 계산하면은 이게 6이니까 3밖에 없겠네.
6.
그래서 1 빼기 15가지 경우 중에 혼성이 없는 경우 세 가지만 제외하면 된다는 뜻인 거니까 5분의 4라는 답이 나오겠네.